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당뇨관리 닥다TV의 영양사 물곰.
당뇨 청년 나당식입니다. 오늘은 조금 재미있는 컨텐츠를 준비해봤는데요. 여러분, 그런 실험 있었잖아요. 코카콜라와 펩시 구분하기. 이게 은근 쉬운 것 같으면서도 많은 분들이 잘 이걸 구분을 못 하시더라고요.
맞아요. 사실 이 실험 저도 한번 해봤었는데요. 이게 은근 어렵긴 하지만 사실 전 맞췄습니다. <laughs>
오, 미각이 좀 예리하신가 본데요. 그럼 오늘도 잘 맞추실 수 있으신가요?
그럼요. 오늘은 제로 음료들을 저희가 한번 맞춰볼 건데요. 전 제로 음료를 좋아해서 잘 맞출 자신 있는데 당신님은 자신 있으신가요?
지금 제로 음료만 마시는 당뇨인한테 그렇게 자신 있냐고 말하신 거예요? 제가 오늘 한번 다 맞춰보겠습니다. 자, 그럼 콜라부터 시작해 볼 건데요. 저희가 이걸 맛으로만 맞춰야 되기 때문에 안대를 쓰고 한번 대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진짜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요?
네, 진짜로 아무것도 안 보여요.
소리는 다 똑같은 캔 소리인데요. <laughs> 이거 또 소리만 들으니까 되게 막 이상한데요?
소리도 다 똑같아서 뭔지 모르겠어요.
아, 근데 이 소리가 되게 막 먹고 싶은 그런 막 소리가 나는 것 같아요.
그쵸, 그쵸. 뭔가 시원한 게.
네. 네. 별로 목마르지도 않았는데 갑자기 막 목이 마르는 그런 느낌?
예, 맞아요, 맞아요. 저도 좀 그래요.
네, 안대 벗어주세요.
오, 색깔만 봐서는 진짜 티가 하나도 안 나네요.
색깔도 똑같으니까.
이거 똑같은 거 따라 놓으신 건 아니죠?
일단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여기 왼쪽부터 한번. 펩시 같은 느낌도 들고요, 얘는.
이걸 마셔봐야 알 것 같아요. 이것만 마셔서는 구분이 안 가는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알겠다. 아닌가? 얘가 맛이 좀 더 진하지 않아요?
<laughs> 모르겠어요.
아닌가?
<laughs>
<laughs>
전 정했어요.
저도 정했어요.
코카콜라를 한번 찍어볼까요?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laughs> 똑같이 찍었어요.
오, 똑같이 맞췄어요.
정답 말해줄게요. 근데 내 제가 정답을 까먹은 것 같아.
네?
이거 돌려봐야 돼요.
<laughs>
네, 정답은 코카콜라 펩시입니다.
네.
아, 역시.
아,
근데
맛 보면 딱 그거 알긴 했었어요. 예.
그래요? 근데 맛있는 거는 잘 모르겠어요. 그냥 뭐 세다 안 세다 이건데,
저희 치킨 시키면은 항상 펩시 오거든요. 그 치킨 먹을 때 그 먹는 그 펩시 맛이 딱 요 맛이었어요. <laughs> 그래서 맞췄어요, 사실.
콜라는 생각보다 쉽게 맞췄는데요. 사이다도 한번 진행해보기 위해서 안대를 쓰고 대기해보겠습니다.
아, 근데 저 진짜 사이다는 구분 못할 것 같아요.
사이다는 뭐 약간 특징 같은 게 없어가지고. 아, 근데 나랑드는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래놓고 못 맞추면 쪽팔린데. 아, 확실히 사이다 캔 따는 소리는 콜라랑 다르네요. 콜라는 칙 했었는데 사이다는 칙 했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우리의 소리를 찾아서. 캔 따개 편.
오, 소리까지.
아, 역시.
아, 전 소리까지 구분하기 <laughs> 힘들던데 수련이 부족합니다. 좀 더 배우고 오겠습니다.
아, 이건 소리만 들어도 알겠어요.
아, 소리만 들어가지고는 모르겠어요.
자, 안대 벗어주세요.
네.
너무 싫어. 아니, 이건 왜 기포가 그 탄산이 왜 없지? 제로 사이다라고 해서 이렇게 탄산도 조금 넣는 건가? 탄산도 제로에서 제로 사이다인가요?
일단은 이거부터 마셔보겠습니다.
저도 이거부터 마셔보겠습니다. 어?
<laughs> 잠시만, 얘 왜 이렇게 매워요? <laughs> 잠시만, 왜 매워요?
냄새가 굉장히 세요.
약간 밍숭맹숭하지 않아요?
그러니까요. 탄산이 그렇게 세지 않은 것 같아요. 아, 뭔지 알겠다.
되게 밍숭맹숭한데 알 것 같으면서도 모르겠어요, 얘는.
근데 배불러서 더 이상 못 마시겠어요.
아, 사람 위는 먹다 보면 늘어나요. 가운데 <laughs> 마셔보겠습니다.
냄새가 확실히 달라요.
얘가 좀 더 밋밋한 느낌이고,
맛은 확실히 다른데 이게 무슨 맛이다 이걸 잘 모르겠어요.
예. 맛은 달라요. 맞아요. 뭔가 얘가 좀 향 같은 게 가미된 느낌인데, 아, 이게 먹다 보니까 그게 그것 같은 느낌도 들고 그래요, 지금.
자, 마지막.
자, 마지막 한번 마셔볼게요. 잠시만, 똑같다.
아, 배불러.
잠시만요.
아, 씨. 냄새도 너무 많이, 너무 많이 맡다 보니까 냄새로 티가 안 나요. 아, 얘는 확실히 알겠는데 얘네가 구분이 안 가네.
예. 이 둘 구분 안 가요, 지금. 조금만 더 먹어볼게요.
결정했어요. 맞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고른 거 보고 따라할 수도 있잖아요.
안 따라할 거예요.
자, 제 생각에는 얘가 스프라이트, 나랑드, 칠성사이다 제로.
저는 나랑드, 사이다, 스프라이트요.
이거 제가 고른 거 보고 따라하신 거죠.
아니요, 맛만 봐도 딱 이 둘이랑 딱 차이 나요. 아, 그건 아니죠.
요거부터 말씀해 주세요.
요거부터.
스프라이트, 나랑드, 칠성사이다.
네? 네? 진짜요?
근데 하나도 못 맞추셨어요.
네? 자, 잠시만요. 한 번 더. 이게 나랑드?
스프라이트?
스프라이트?
스프라이트, 나랑드, 칠성사이다요?
아니, 이게 칠성이에요?
아니, 이게 나랑드가 아니라는 게 놀라운데요?
<laughs> 어떻게?
아, 뭔지 알겠다.
이게 나랑드가 아니에요?
나랑드 이 맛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스프라이트는 반성 좀 하세요.
다시 한번 마셔도 돼요?
그러면 결과는 당신님 승.
와!
저 그저께 자신 있었는데,
오늘 한번 블라인드로 요거를 맞춰봤는데 좀 쉬웠네요.
전 진짜 할 말이 없습니다.
다양한 제로 음료, 특히 이 탄산음료들이 되게 많이 개발돼서 나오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더 많은 제로 음료들을 개발해서 출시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연구하시는 분들 화이팅!
다음에도 당뇨 관리에 더 도움이 되는 컨텐츠로 찾아뵙고 오겠습니다. 그럼 당뇨관리 닥다TV와 함께해요.
함께해요.